최근 몇 달간 일부 기술 성장주는 우수한 수익성과 성장성, 기관의 높은 신뢰도에도 불구하고 대외적 요인에 의해 주가가 이유 없이 과도하게 하락했습니다. 중국 현지 기관들은 이처럼 저평가된 우량주를 이른바 오판주로 분류하고, 반등 가능성이 특히 높은 종목을 물색하는 데 집중하는 분위기입니다. 중국 증시에서는 매년 연말부터 이듬해 초까지 이어지는 연말 연초 사이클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정부 정책과 유동성, 그리고 대외 이슈에 따라 뚜렷한 상승 혹은 조정 흐름이 반복돼 왔는데요. 중국의 주요 증권사들은 올해 12월 중순 이후부터 경기 부양 기조가 강화되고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도 높아지는 만큼 기술 성장주 중심으로 반등 흐름이 나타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증시가 상승세를 유지한다면 중국 A주 내 기술주의 투자 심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유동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가 임박한 가운데 중국 인민은행 역시 연말 혹은 내년 1분기 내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살펴보면 이 같은 유동성 완화 국면에서는 A주 시장이 대체로 강세를 보여왔는데요. 반면 긴축 시기에는 상승 속도가 둔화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올해 말부터 내년 초까지는 완만한 반등 국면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중국 증시 데이터 플랫폼 수지바오에 따르면 3분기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배 이상 증가한 A주 종목 가운데 30개 기업이 향후 1에서 2년간 20% 이상의 순이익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것으로 기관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기업의 주가는 연중 최고점 대비 20% 이상 하락한 상태인데요. 대표적으로 중고급 전자등급 유리섬유 직물 분야의 글로벌 선두기업인 괭화과기와 광전 커넥터 및 연결 솔루션 분야의 글로벌 공급사 화풍과기, 화학원료 제품 연구개발업체 북화주식, 인쇄회로기판 선두기업 성갱과기, 풍력발전 설비 제조업체 해력풍력발전 등이 높은 성장성과 실적 개선세에도 전문가들은 이들 종목을 수익성과 성장성을 모두 갖춘 시장 오판주로 판단하고 향후 반등 여력이 크다고 진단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저평가 우량주는 전자소재, 반도체 그리고 AI 산업에 집중돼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고성능 희토류 영구자석 재료 생산에 종사하는 금력영자과기, 집적회로 및 애플리케이션 솔루션 개발업체 서신미전자, 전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희토류 생산, 국유기업 북방희토 등의 종목이 10여 곳 이상의 기관으로부터 평가를 받으며 높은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